본 영상은 저를 대신해줄 도우미 분을 모셨습니다. 영상에 나오는 손은 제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. 저는 목소리만 출연한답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또 다른 세상의 여러분들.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레모네이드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아무 탄산수나 준비해 줍니다. 그리고 식자재 마트. 조금 큰 마트에도 있을 수 있겠군요. 레몬 시럽을 준비해 줍니다. 그거 아시죠? 학교 앞 문방구에서 파는 그 슬러시. 어이, 이걸 어떻게 하냐고요? 사용자분들의 영상에서 봤답니다. <laughs> 그럼 이걸 이제 따줍니다. 둘 다 뚜껑을 열어주었다면 여기서 한 모금을 마셔줘야 합니다. 그럼 공간이 생겼죠? 이제 아주 조심스럽게 이렇게 부어줍니다. 뭐요? 안 흔들어도 되냐고요? 이런 이런. 탄산은 지 알아서 섞입니다. 이렇게 한 번만 왔다 갔다 해주면 노란딱지가 좋아하는 레모네이드 완성. 아, 물론 제대로 해먹을 땐 레몬을 꼭 사용합시다. 그럼 알려드렸으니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빠잉!